그 영화도 엄청 많이 보시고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사실은 이 영화 이제 만약에 배우님께 이 영화 리메이크 해보자, 뭐 예를 들어 이제훈 배우님께서 제작도 하고 막 투자도 해가지고 CJ에서 같이 해볼래? 막 이렇게 연락을 받으셨다면 진짜 해볼 생각이 있으셨을지도 궁금하고, 그리고 네, 일단 뭐 그 질문을 좀 드려보겠습니다. 어떠셨을 것 같으세요? 네.
아, 근데 그 원작에 대한 어마어마한 힘을 이미 알고 있는 상태에서 뭔가 새롭게 또 리메이크를 한다라는 뭐 제안 이런 거를 받을 때 일단 두려움이 많이 앞섰을 것 같아요. 네. 뭔가 원작에 좋은 어떤 아이디어, 아쉬움을 좀 더 재밌게 만들자라고 하는 게 또 리메이크의 또 뭐 의도일 수 있겠지만 저는 이 지구를 지켜라가 가지고 있는 원작의 힘과 뭐 메시지, 그 스토리가 너무 좋아서 그래서 제가 오히려 그런 제안을 받는다면 손쉽게 하고 싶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근데 배우로서 만약에 뭐 참여할 어떤 의지가 있느냐 하면은 또 신하균 선배님이 또 그 병구 역할을 너무 잘해주셨는데 그건 역시도 쉽지 않겠다. 차라리 네, 황정민 선배님이 맡으셨던 그 역할, 이번에는 동생 역할, 그거를 좀 저의 입장에 있어서 배우로서 뭐 도전하고 재밌게 좀 즐겨볼 수 있는 캐릭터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상상을 지금 해봅니다.
동생 역할이요? 감독님 어떠세요? 어울릴 것 같으세요?
아니, 저는 당연히 병구라고 <laughs> 생각했는데 재미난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.
하균 선배님이 거기서 그거를 더 뛰어넘는, 그리고 비교당할 거잖아요. 절대로 못할 것 같아요. <laughs> 너무 잘해주셔서.
네, 제가 한번 같이 이렇게 해볼 수도 있지 않을까.
네.
그러면 진짜 재밌을 것 같기도 한데, 네.
아,
신하균을 뛰어넘는 또 다른 병구를. <laughs> 네, 농담입니다. 재미없었죠? 네.
네.